저는 오늘 배기량이 다른 두 그랜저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은 2500cc 4기통 그랜저고요. 이 차량은 3350cc 6기통 그랜저입니다. V6죠. 2019년 말에 출시한 더 뉴 그랜저 IG 차량이고요. 그랜저 IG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이라 보시면 돼요. 중고차 시장에서 판매량 top3 안에 항상 들어갈 만큼 엄청난 판매량을 자랑하는 차량인데요. 얼마나 좋길래 이렇게 잘 팔리는지 두 차종을 모두 타보고 4기통과 6기통의 주행 질감은 얼마나 다른지, 또 유지비는 많이 차이가 날지 이런 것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에서는 진단평가사가 처음부터 동행하여 시운전 리프트 점검으로 확실하게 검수합니다. 최대 1년 2만 킬로 보증에 7일 타보고 결정하는 특가차까지 한번 고객은 영원한 고객입니다.
4기통 모델부터 살펴볼 건데요. 2.5 자연흡기 엔진을 사용을 하고요. 사실 Exclusive 등급 이상부터는 뒷유리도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굉장히 정숙합니다. 그리고 그랜저에 사용하는 스마트 스트림 2.5 엔진이 4기통 가솔린 치고도 좀 정숙성이 있는 엔진이에요. 사실 굉장히 조용한데? <laughs> 6기통이랑 차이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조용해요. 기본 등급 그랜저도 이제 앞유리랑 운전석 창문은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또 적용이 됩니다. 사실 외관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근데 이 외관은 호불호가 있기는 하지만 제 눈에는 예뻐 보입니다. 버튼식 기어를 사용을 하거든요. 이게 솔직히 엄청 불편해요. 근데 현대에서도 이거를 이거 뭔가 여론이 너무 안 좋은데 생각을 한 게 GN7에서는 다시 이제 column식 기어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렇게 짧은 기간에 기어봉의 형태 자체가 바뀌진 않는데 빠르게 바뀐 걸 봤을 때 버튼식 기어는 진짜 아니었던 걸로. 그리고 현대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제 8단 미션이 적용이 됐고요. 이 변속에 대해서는 불만족스러운 게 없습니다. 그 정도로 그냥 부드럽게 무난하게 이제 주행이 가능하고요. 근데 뭐 G80이나 K9이나 이런 차량들은 후륜구동 방식이잖아요. 후륜구동 방식의 8단 미션이 적용된 차량들은 좀 고질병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랜저는 전륜이죠. 그래서 미션에 대한 이슈도 거의 없다. 이 3.3 그랜저는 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RMDPS 방식으로 바뀌었는데, 일단 2.5만 주행을 했을 때 기본 MDPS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핸들링을 보여준다. 얘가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3.3이 더 안 좋으면 어떡하지? 6기통은 어떨까? 가 컨텐츠인데 굉장히 컨디션이 좋습니다. 지금 11만 킬로 주행을 했는데도 컨디션이 좋아요. 요즘 차들은 10만 킬로가 넘어가도 관리만 어느 정도 되면 크게 고장이 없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2.5 엔진의 연비를 살펴보면요, 사실 복합 연비는 너무 높게 나와. 11km대로 준대형 세단이 이렇게 연비가 좋다고 싶을 정도로 연비가 좋다고 나와 있는데요. 실제로 주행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시내 주행은 6, 7km밖에 안 나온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아무튼 시내 주행이랑 고속 주행을 합쳐도 이제 10을 넘기가 힘들다라는 의견이 좀 많았습니다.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요. 3.3 그랜저의 연비 같은 경우에는 4기통에 비해서 1.5에서 2 정도 떨어지는 그 정도 수준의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자동차세 같은 경우에는 신차 출고 당시에는 연간 20만 원 정도의 자동차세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차는 이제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할인이 되거든요, 자동차세가. 그래서 한 20년식 기준으로 보면 한 15만 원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정비비에서도 차이가 있더라고. 나는 사실 4기통이랑 6기통이랑 기통수 딱 두 개 차이 나면 1.5배 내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정비사 자격증을 따고 또 정비소에서 일을 배우다 보니까 내가 정말 멍청했구나. <laughs> 4기통 엔진은 i6예요. 직렬로 실린더가 하나, 둘, 셋, 넷 일자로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직렬 4기통인 건데 정비하기가 훨씬 쉬워요. 얘는 V6잖아. V라고, V. 그렇다 보니까 엔진룸의 공간도 훨씬 더 없어지고요. 점화 플러그 뭐 코일 교체하던가 아니면 냉각수 갈면서 벨트를 갈 때 이 V6 6기통은 어렵기 때문에 부품값뿐만 아니라 공임비가 더 많이 나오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엔진오일을 갈 때도 1.5리터에서 2리터까지도 더 들어가기 때문에 정비 비용으로 봤을 때는 2.5가 더 좋다. 고질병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더 뉴 그랜저 IG가 스마트 스트림 2.5 엔진을 처음 적용을 했어요. 그러면서 엔진오일 감소 이슈가 있었습니다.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엔진오일이 계속 없어져. 좀 개선된 모델을 보시려면 20년 8월부터 21년형으로 들어가는 그랜저를 사셔야 이런 고질병을 좀 피할 수가 있고요. 무조건 이 딥스틱을 그래도 뽑아서 확인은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엔진 경고등이 뜨는 경우도 있는데 통합 유량 제어 모듈이 고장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게 고장이 나면 또 30만 원 이상의 수리비가 발생을 하는데 저도 판매를 하면서 3-4번 정도 이런 증상을 경험을 했어요. 그런 부분도 체크를 잘 해주시고요. 그랜저가 크락션 그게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혼이라고 하는데 구매하는 시점에 딱 한 번만 확인을 해보시면 그럴 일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2.5 그랜저가 MDPS 방식 스티어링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MDPS가 고장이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게 스몰 베어링 이상이면 수리비가 얼마 안 나와요. 근데 MDPS 자체를 갈아야 될 때는 엄청 비싸거든요. 체크하시면 100만 원 아낄 수 있습니다. 이어서 3.5 6기통 그랜저도 이제 시승을 해볼 건데요. 뭐 6기통은 한번 타보면 절대로 밑으로 내려갈 수 없다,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얼마나 좋을지 느낌을 그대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캘리그래피라서 앉았을 때 느낌이 일단 달라요. 이 부분 부분 가죽이 더 많이 사용이 되었기 때문에 일단 닿는 모든 부분이 촉감이 좋다. 그리고 시동을 딱 걸잖아요. 더 조용하다. 진짜. 딱 악셀을 밟았을 때 힘이 달라요. 어쨌든 6기통으로 가면서 출력 자체도 많이 높아지거든요. 얘는 거의 300마력이고 2.5 엔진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100마력 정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힘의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토크도 많이 차이가 납니다. 거의 수치로 봤을 때 30% 이상 얘가 높기 때문에 처음에 스타트도 그렇고 또 어느 정도 속도가 붙었을 때의 힘이 여유가 훨씬 더 남는다는 느낌이 들어요. 2.5 그랜저가 MDPS 방식을 사용한다 했습니다. 얘는 이제 방식이 좀 더 업그레이드 돼서 RMDPS라고 요즘 차들에 적용이 많이 되는 그런 방식을 사용을 하는데요. 이 전자 모터가 그 구동축에 바로 붙어서 훨씬 더 응답성이나 직결감이 더 좋아요. 솔직히 뭐 이제 엔진이랑 이런 쪽으로는 괜찮은데 살짝 문제가 있네. 지금 시승을 해보니까 공명음이 엄청 들리잖아. 이게 우웅 울리는 게 편마모로 인해서 이렇게 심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양쪽에 마모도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날 때 또 이런 소리가 나오거든요.
역시 중고차는 무조건 시승을 해봐야 돼. 이래서. 그리고 캘리그래피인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습니다. 등급이 아무리 높아도 추가 옵션으로 선택을 해야지 들어가기 때문에 옵션에 관한 거 잘 체크하셔야 되고요. 연비를 제가 1.5에서 2km 차이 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맞네. 얘는 지금 평균 연비 3.2가 찍혀 있고 아까 2.5 엔진은 4. 몇이 찍혀 있었거든요. 물론 실제로 연비가 이렇게 안 좋진 않습니다. 중고차 상품용으로 가지고 있는 차들은 이제 공회전 상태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좀 떨어지는 편이다. 그리고 확실히 오르막길 올라갈 때도 2.5도 이 오르막길을 못 올라간다는 아니지만 나 이 정도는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어 하면서 이제 좀 올라가는 느낌이라면 3.3 V6는 오르막길이었어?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4기통과 6기통의 비교 시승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6기통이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출력면에서나 이 묵직한 느낌은 압도적으로 좋았다. 하지만 의외로 판매량 자체를 보면 2.5 그랜저가 훨씬 더 많이 판매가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경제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4기통 엔진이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엔진을 제외하고 이제 실내 공간이나 편의 옵션들을 봤을 때는 차이가 없기 때문에 2.5 엔진이 더 사랑을 받은 게 아닐까 싶어요. 신차가는 물론 3.3이 더 비쌌어요. 근데 중고차에서는 진짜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유지관리비에 대한 부담이 좀 적거나 아니면 주행거리가 짧으신 분들이 타시기에는 6기통을 선택을 해도 만족도가 되게 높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이 6기통은 이 4기통 차량처럼 치명적인 고질병은 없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오일 감소 이슈 이런 거는 많이 없고 그냥 체인 커버, V6 람다 엔진의 고질병이죠. 체인 커버 부분에 누유가 이제 좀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체크를 좀 잘 해주시고요. 좀 리프트 점검하면서 사이사이 좀 괜찮은 거 있는지 꼼꼼히 봐주기만 하면 사실은 좋은 중고차 구입이 어렵지는 않은 차량이다. 아무튼 두 차종 시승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좀 다른 채널에서 볼 수 없는 이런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좋아요랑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